이 행사 큰 행사입니다. 강화군에서는 그 이제 군수배라고 그래가지고 생활체육 대회가 각 종목별로 다 열리고 있는데 아주 이게 매년 하면서 이게 활성화되어 있습니다. 강화 군민으로서는 아주 생활체육으로서는 재미있는 체육대회입니다. 저는 이 테니스 진흥협회 회장을 오래 했습니다. 한 15년간 했습니다.
잠시 후에 개인식 있습니다.
테니스하고 아주 직결되어 있는데
개인 두분 동호인 여러분께서는.
오늘은 이제 여기 이제 딱 테니스라고 지적하지 않고 저는 이제 운동도 이제 그만둘 나이도 됐고 하니까 이 하여튼 체육 전반적으로 관심이 있고 그래서 오늘 참가를 했습니다.
우리 체육인들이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또 나아가서는 지역사회 또는 이제 국가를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이 건강할 때 국가도 건강해지고 우리 군도 건강해진다고 생각합니다. 평소 여러분들이 오늘 대회를 갈고 닦은 기량으로 승부에만 집착하지 마시고 그냥 돈독한 우애로 우리가 내 자신을 생각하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고 승부에 집념하지 않으신다면 좋은 대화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더불어 우리 강화군의 군민 여러분들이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하고 노후를 좀 더 편안하게 보낼 수 있도록 강화군수로서 또 강화군 체육회장으로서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